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 수많은 청년들의 꿈을 한순간에 무너뜨리고 있는 바로 전세 사기입니다. 내 소중한 보증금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한 피해자의 목소리를 들어보시죠. 지방에서 올라와 정말 열심히 일해서 모은 전 재산을 한순간에 잃어버렸다는 이 이야기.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비극이 되어버렸어요. 대체 왜 이런 끔찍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걸까요?
자, 이건 그냥 운 나쁜 몇몇 사람들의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이건 아주 조직적인 범죄고요. 데이터를 보면 특정 집단을 아주 집요하게 노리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놀라지 마세요. 지금까지 전세 사기 피해를 당했다고 공식적으로 신고된 건수만 무려 3만 건이 넘습니다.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니죠. 3만 명의 무너진 삶입니다. 그럼 도대체 누가 이렇게 당하고 있는 걸까요? 이 그래프를 보면요, 문제가 훨씬 더 선명해집니다. 피해자의 거의 절반이 30대, 그리고 4분의 1이 20대입니다. 이걸 합치면 무려 75%, 그러니까 피해자 4명 중 3명은 사회 경험이 상대적으로 적고 목돈 마련이 어려운 청년들이라는 겁니다. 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전세 사기라는 범죄가 우리 20대, 30대 청년들을 정확하게 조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좋습니다. 그럼 사기꾼들이 대체 어떤 수법을 쓰는지 그 유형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적을 알아야 이길 수 있으니까요. 이 사기꾼들이요, 일부러 복잡한 부동산 용어나 법을 이용해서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요. 하지만 알고 보면 대표적인 수법은 딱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나씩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바로 깡통 전세입니다. 이름부터 좀 그렇죠? 말 그대로 속이 텅 빈 깡통 같다는 건데 내가 낸 전세보증금이 집값과 거의 비슷하거나 심지어 더 비싼 경우를 말해요. 이러면 집값이 조금만 떨어져도 집주인은 집을 팔아도 제 보증금을 돌려줄 수가 없게 되는 아주 위험한 폭탄 같은 계약인 거죠. 다음은 이중계약. 이건 정말 대담한 수법입니다. 집주인인 척하는 사기꾼이 집은 하나인데 세입자를 여러 명 구하는 거예요. A한테도 계약하고 B한테도 계약하고 그러고는 보증금만 전부 받아서 그대로 잠적해버리는 겁니다. 정말 악질적이죠?
아, 그리고 뉴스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빌라왕 사기. 바로 이 유형입니다. 한 사람이 자기 능력도 안 되면서 수백, 수천 채의 집을 사들여요. 그러다가 세금을 못 내거나 대출이자를 못 갚아서 파산해버리면 그 사람이 가진 모든 집에 살고 있던 세입자들의 보증금이 한꺼번에 위험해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신탁등기 사기. 이건 조금 복잡하게 들릴 수 있는데 정말 중요하니까 잘 들으셔야 합니다. 등기부등본을 떼봤는데 집주인이 개인이 아니라 신탁회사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왜 위험하냐면 나중에 집에 문제가 생겨도 법적으로 세입자를 최우선으로 보호해주는 장치들이 작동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내 보증금을 지켜줄 법적 권리가 약해지는 거죠. 자, 이렇게 무서운 사기 유형들을 알아봤으니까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어떻게 하면 내 소중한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단계별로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약서에 도장 찍기 전, 아니, 집을 보러 가기 전부터 무조건 해야 하는 것들입니다. 이 네 가지는 내 전 재산을 지키는 첫 번째 방어선이라고 생각하셔야 해요. 이 중에서 다른 건 몰라도 3번, 선순위 권리관계 확인, 즉, 이 집에 나보다 먼저 돈 받을 권리를 가진 사람이 있는지 확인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등기부등본을 떼보면 이렇게 복잡하게 생겼는데 다 보실 필요 없어요. 우리의 목숨줄은 바로 이 을구에 있습니다. 을구는 이 집에 걸려있는 빚을 보여주는 부분이거든요. 만약 여기에 은행 대출, 즉 근저당권이 큰 금액으로 잡혀있다? 그럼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은행이 저보다 먼저 돈을 다 가져가 버립니다. 이런 집은 절대 계약하면 안 되겠죠.
자, 이제 계약하는 날입니다. 이때도 방심하면 안 돼요. 반드시 집주인 신분증 직접 확인해서 등기부등본이랑 이름이 같은지 보고요. 내가 계약하는 부동산이 정식으로 등록된 곳인지도 꼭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정부에서 만든 표준 계약서를 쓰는 게 안전합니다.
자, 이사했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이사하자마자 딱 두 가지, 주택임대차 신고랑 전입신고는 무조건 해야 합니다. 이 두 개를 해야만 내가 이 집에 대한 법적인 권리를 주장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확인을 다 했더라도 최종 안전장치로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에 꼭 가입하세요. 이게 바로 어떤 일이 생겨도 내 돈을 지켜줄 최후의 보름입니다.
물론 정부도 여러 가지 대책을 내놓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법이나 제도의 빈틈은 언제나 존재하죠. 여기서 우리는 가장 중요하고 어쩌면 조금은 씁쓸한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결국 내 돈은 내가 지켜야 한다는 냉정한 현실입니다. 누가 알아서 지켜주지 않아요. 가장 꼼꼼하게 확인하고 의심하고 스스로를 지키는 최종 책임은 우리 자신에게 있다는 거죠. 하지만 혹시라도 최악의 상황에 처하더라도 절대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전 재산을 잃고 1년 반 가까이 차에서 생활하며 빚을 갚아야 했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을 텐데 이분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끈기 덕분에 결국 다시 일어서서 새로운 청년 임대주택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 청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걸 알려줍니다. 바로 지식으로 무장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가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것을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서 나의 상황을, 내 계약서를 한번 꼭 점검해 보세요. 당신의 소중한 보증금 정말로 안전합니까?